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304장, 찬송가 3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찬송가 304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쇠할 때 주 믿지 않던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하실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1장 26절에서 27절 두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11장 26절과 27절 우리 두 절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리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두 절을 통해서 우리가 밧세바에 대해서 함께 또 살펴보려고 합니다. 밧세바가 남편 우리아의 전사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편이 죽었으니까 장례를 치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장례를 위해서 애곡하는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 본문의 밧세바가 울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장례를 치르는 동안에 이루어지는 애곡의 시간을 이야기합니다. 보통 애곡의 시간을 가지면 많게는 30일, 또 작게는 일주일 정도의 애곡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애곡의 시간이 마치면 장례가 마무리가 되는 것이죠. 남편을 생각하며 우는 밧세바의 심정, 그녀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우리아를 만나서 결혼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함께 행복한 미래를 꿈꾸었습니다. 이 가정에 아직 아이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결혼하지 얼마 되지도 않은, 그런데 이제 전쟁 때문에 남편이 이 싸움터에 나가게 되었고 혼자 있던 밧세바에게 찾아온 한순간 하루아침에 자신의 모든 삶이 엉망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 교회 청년 두 사람이 결혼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가정을 꾸렸는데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됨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었는데, 결혼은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여서 맺어진 어떤 결과물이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단지 두 남녀가 서로 사랑해서 우리 같이 살자 결정하고 이렇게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룬 것처럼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두 남녀가 그냥 우리 같이 살자 해가지고 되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움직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두 사람이 한 가정을 이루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가 되었으므로 그 사람을 사람이 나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시잖아요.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 없느니라. 그러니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가정을 이루었고 이것을 인위적인 사람의 방법, 사람의 뜻대로 이걸 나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니까.
그런 가정을 다윗이 완전히 깨트려 버린 것입니다. 그런 가정을. 남편을 잃은 밧세바의 삶은 그저 온통 슬픔이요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본문 27절에 보니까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장례가 마치자마자, 애곡의 시간이 끝나자마자 다윗이 사람을 보내서 밧세바를 궁으로 데려옵니다. 그리고 아내로 이제 삼게 되지요. 뭐 별도의 결혼 예식을 올렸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윗은 그렇지만 빨리 이 밧세바를 아내로 맞아들여야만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그녀가 지금 임신한 아이를 임신한 상태에 있기 때문이죠. 만약 다윗과 밧세바가 아직 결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밧세바가 임신이 되었다라고 라는 사실들이 들통이 발각이 된다라면 이 남편이 버젓이 있는 아내를 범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죄이기 때문에 아주 큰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왕일지라도 이 모든 문제들을 숨기기 위해서 다윗은 최대한 빠르게 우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배가 좀씩 불러 나올 텐데, 그래서 빨리 아내로 맞아들여서 이제 출산케 함으로 이제 그 아내로 맞아들인 이후의 일이라고 이렇게 드러나게 되겠지요. 이러한 상황에 밧세바가 어떤 태도를 취했을까? 처음 옥상에서 목욕을 한 그 순간 이후부터 이 다윗의 아내가 되어서 아이를 출산할 때까지 이 밧세바가 어떤 태도를 취했을까? 성경에서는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밧세바가 어떤 태도를 취했는지. 아마도 왕의 부름이고 또 명령이기에 밧세바는 어떤 것도 거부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밧세바가 왕비가 되었으니까 더 나은 삶을 이렇게 살게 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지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세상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면 그렇게 바라볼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었다 할지라도 왕비가 된 밧세바가 행복할까요? 왕비가 되면 행복할 것 같습니까? 사랑하는 남편을 잃은 슬픔의 기억, 무엇보다도 자신 때문에 남편이 죽었다라는 그 자책을 일평생 그녀를 괴롭힐 것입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의 범죄를 이후에 이제 언급을 하게 되죠. 이 언급을 할 때에 밧세바에 대한 책망이나 밧세바가 잘못했다라는 그러한 그녀에게 죄를 묻는 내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로 볼 때에 이 모든 것이 어떤 밧세바가 왕비가 되고 싶어서 뭐 이런 것이 아니고 다윗의 모든 일이 전적으로 다윗에 의해서 일어난 범죄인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제 밧세바가 아이를 출산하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인하여서 보시고, 다윗을 보시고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이렇게 오늘 본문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고 모든 일을 보시고 악하였다, 보시기에 악하였다. 저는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창세기의 말씀이 같이 묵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후에 하나님이 어떻게 고백하십니까? 뭐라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고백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을 창조하시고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마치 그 이제 첫 아이를 이렇게 출산을 했을 때에 그 기쁨, 이 아이의 소중함, 너무나 사랑스러운 이 아이를 부둥켜 안은 이 부모의 마음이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님의 그 마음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러니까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품에 안고 그에게 복을 주며 온 모든 사랑을 아끼지 않으시는 것이죠. 아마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최초의 사람과 사람 아담과 하와를 인하여서 그렇게 복을 베풀고 사랑을 베풀며 기쁨과 즐거움을 아끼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창세기에서 만나게 됩니다. 얼마나 사랑스러웠을까요? 그런데 지금 다윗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 어떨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결코 기쁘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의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하였다, 악함을 보실 뿐이죠. 다윗이 밧세바 사건을 후에 뒤돌아 생각하면서 회고하는 내용이 시편 51편입니다. 시편 51편을 통해서 자신이 지은 죄, 밧세바에게 행한 죄, 이 모든 죄를 생각하면서 지은 시가 시편 51편입니다. 시편 51편 5절 말씀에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라고 자신의 죄악됨, 죄됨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을 쉽게 말하면 그렇습니다. 하나님, 저는 죄입니다. 죄인. 태어날 때부터 저는 죄인입니다. 저에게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선한 것 하나 찾아볼 수 없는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과 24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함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성경은 말합니다. 죄를 범하여서 죄인인데 그 죄인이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의 용서, 속량을 받고 값없이 의롭다 함을 얻은 자, 구원받은 자 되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요. 하나님은 긍휼과 사랑으로 죄인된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는 데에 뭐 다른 것이 있었습니까? 단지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 구원의 선물을 누리게 된 것이죠. 여러분, 다윗을 생각하면 정말 천인공노할 짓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어떻게 이후로 사용하여 주십니까? 슬픔을 당한 밧세바를 하나님께서 분명히 지금 출생한 아이는 하나님께서 데려가십니다. 그래서 곧 죽게 됩니다, 이 아이는. 그러나 슬픔에 찬 밧세바를 위로하여서 그녀에게 두 번째 아들을 주시죠. 그 아들이 누굽니까? 솔로몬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라는 왕을 출산케 하심으로 그녀의 슬픔을 하나님은 위로하십니다. 다윗 역시 그냥 그러한 것은 아니라 그가 회개하여 돌이킬 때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다시 품어주시죠. 이와 같은 범죄, 그저 한 가정을 이렇게 송두리째 깨트려 버리고 이러한 범죄를 저질렀던 솔로몬에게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그가 하나님 앞에 돌이킬 때에 그를 다시 품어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아닙니까? 자, 다윗이 그러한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앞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회개하여 돌이킬 때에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머무를 때에 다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기회를 얻은 우리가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찬송했던 것처럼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우리가 찬송하면서 그 은혜를 생각하지만 살아가면서 쉽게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나 같은 죄인, 아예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났지만 하나님께서 그러한 죄인을 다시 자녀 삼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 삼아 주신 은혜와 사랑을 오늘 또 우리가 묵상하기를 원하고 그 은혜와 사랑을 생각한다라면 우리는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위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보답하는 길이고 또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주어진 한 날을 그저 흘려보내지 마시고 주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러한 삶을 통해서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한 여인의 삶이 한 사람으로 인해서 완전히 무너지고 망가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모든 죄의 시작, 그 모든 죄의 동기가 되었던 그 악한 다윗의 모습을 인하여서 우리는 이를 갈지도 모르고 또 그를 정죄하며 비판하며 돌을 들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다윗을 다시 품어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면 우리는 그저 죄인일 뿐이고 너무나 부족한 것뿐이고 우리 안에서 선한 것을 하나 찾아볼 수 없는 죄인이지만 그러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다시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딸이라 품어주시고 삼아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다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받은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때에 어떠한 마음, 어떠한 생각, 어떠한 말을 하면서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그 크신 긍휼하심과 그 사랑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다시 재헌신하고 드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한번 묵상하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더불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바라보시고 심히 기뻐하셨다, 좋아하셨더라. 우리 교회의 악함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의 그 아름다운 모습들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사역자들과 우리 항존직분자들 또 여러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생각나는 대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병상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병상에 있는 또 육체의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있는 성도들, 저들이 새 힘을 얻고 빨리 고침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다시 자신의 삶을 드려서 하나님의 기쁨 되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더 나아가 우리 교회 학교 우리 부서 부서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이 새벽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품 안에 그